안녕하세요. 오늘은 Seo In-Young 메이크업 할 거예요. 이 친구가 숏컷이잖아요. 그래서 쌍꺼풀도 있고 오늘 좀 상태가 안 좋죠.
<laughs> 아니, 어제 라면을 먹어가지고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먹지 마. 첫 장 보고 바로 일로 넘어오셔서 좀 깜짝 놀라셨죠?
<laughs> 어색하다.
바로 시작합시다.
시!
자, 여러분, 제가 진짜 진짜 인생 핸드크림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건 뉴트로지나 포뮬러. 이게 노르딕 베리 핸드크림이랑 해가지고 이 핸드크림인데 진짜 향이 좋거든요.
<laughs> 어, 진짜 좋.
진짜 맡아보세요. 진짜 좋아요. 이거 진짜 한번 맡으면 헤어나올 수가 없어.
음, 이거, 이게 산딸기 향인가?
인중에 바르고 다니고 싶어.
음, 그런 것 같은데.
진짜
먼저 프라이머. Seo In-Young 씨의 그, 어? 물광 피부를 따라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촉촉한
가능할까요?
힘이 닿는 데까지.
힘이 나는 데까지.
<laughs> 아, 화이팅! 이 친구가요, 피부가요, 어, 뭐, 뭡니까? 지성이, 지성이에요? 복합이에요? 뭐예요?
복합이요. 완전 다 섞였어요. 그냥 안 좋은 건 다 섞인 것 같아요, 이거.
<laughs> 어떻게 나눴겠습니까?
네, 일단 T존 부위에는 엄청 극지성이고요. 다른 볼 부위는 극건성. 제가 오늘 얼굴이 많이 부었는데 어제 라면을 먹어서거든요. 근데 라면을 먹을 때 밤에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때 라면에 우유를 한 컵 정도, 아, 맛 안 없어져요. 맛있어요. 한 컵 정도 넣고 먹으면 그나마 좀 덜 부어요. 그래서 그나마 덜 부은 게 이거.
슈에무라. <laughs> 슈에무라 오칠사랑요. 이거 나스 코파카바나 섞어서 발라줄게요.
그냥
이 친구는요, 화장품에 정말 관심이 없거든요.
네, 제가 섀도우를 한 삼 년 정도 써요.
아, 진짜 대박이지 않습니까? 저는 전혀 이해할 수 없어요.
입술 바르는 것도 뭐 그냥 쓰다 보면 뭐 필요하면 만 원 이상은 안 사.
제가 막 틴, 제가요 저번에 얘한테 틴트를 줬거든요. 근데
아니, 저는 다홍색만 써요. 제 얼굴이 어두컴컴한데 핑크색을 어떻게
그래가지고 줬는데 그걸 안 쓰는 거예요, 얘가. 막 그라데이션용이라 그러고. 아, 정말.
소심하게.
얘도 엄청 소심해요. 제가 소심한 게 아니라. 제가 A형인데 얘가 더 A형 같아.
전 B형입니다.
얘 완전 센 언니거든요. 무서워. 그지?
소리고. 전 사실 부산 사람이에요.
응. 말도 안 되는 소리.
뭔 소리고, 내 부산인데.
어, 진짜 사투리 어색하지 않습니까? 아, 진짜.
아, 저 눈썹은 클리오 거 타투 그거 뭐 있거든요? 그 뭐시기? 그거 이렇게.
응, 클리오 타투 브로우.
네, 그거 바르면 그거 이렇게 바르고 자고 아침에 헹구고 그렇게 한 삼 일 하면 그래도 일주일 정도 가더라고요. 눈썹 안 그려도.
지금도
네, 지금도 이게 하고 난 후거든요. 너무 편하네요. 확실히 눈썹이 그린 거랑 안 그린 거랑 차이가 많이.
이거는 더샘 컨실러예요. 일 호.
이로 발라도 되나?
응.
이쁘게 해주세요, 선생님.
야, 보지 마. 밑으로 그냥 눈 감으세요.
제가 오늘 바르는 게 다 얼마예요?
어, 음, 글쎄요.
많지도 않네. 언제 다 바르나?
얘가 맨날 제 화장대 보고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이해할 수가 없다며.
근데 색 이쁜 건 많더라고요, 섀도우들 보면.
아, 좀 사람이 된 것 같지 않습니까, 이제?
음.
어, 좀 사람 된 것 같다. 백인.
백인?
어. 자, 그 다음. 바비브라운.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 <laughs>
이 정도입니다. 바비브라운을 들어본 적이, 어, 미쳤나봐, 얘.
아,
어, 어떻게 이걸?
실핀 다시 꼽을까요?
네, 다시 꼽으세요.
예.
그래도 피부가 참 모찌 같고 좋네.
모찌예요?
얘가 엄청 애교도 많고 생긴 거랑 다르게.
생긴 것도 애교 많게 생겼네.
응. 하하하하.
이거 편집해줘. 진짜 욕먹기 싫어.
<laughs> 이 보조개가 장난이 아니에요. 보조개 보여드려요.
제가 하도 맞고 자라서 여기랑
근데 다 되어있니 너는?
이거 클리퍼 좋은 것 같아.
슈에무라로 묶어줄게요. 선영 그 일자 눈썹 말, 어. 일자 눈썹. 근데 얘는 일자 눈썹이네. 그죠?
그럼 유치하게 했어요? 죄송합니다.
왜 이러는 거죠? 요거, 요거로 메이크업 할 건데, 어, 음, 요 색깔. 요 색깔로 베이스 깔게요.
우와! 왜요?
저 무쌍이잖아요. 쌍꺼풀 있는 거, 그 눈, 섀도우 처음 해보니까 이상해. 장난 아니다. 야, 잠깐만.
네, 여러분, 저 쌍수 했습니다. 음. 어디서 했냐고요? 압구정이요. 원래 속상이 있었는데 그냥 했어요.
언제 했죠?
오월?
근데 왜 붓기가 안 빠지죠?
아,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제가 체질이 약간 붓기가 오래가는 체질 같아요.
어, 이뻐요. 님, 눈 떠보세요. 어, 좋아, 좋아, 좋아.
진짜 느끼하게 생겼다.
얘 약간 남자 같지 않나요? 목젖도 있더라고, 너. 나 깜짝 놀랐어. 그 다음에 요 진한 색깔로 음영 줄게요. 다 무펄이에요.
음.
이렇게 항상 털어주는 이유는 가루가 뭉칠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양이 되면은 과하지.
아. 음.
그 다음에 이 블렌딩 브러쉬 아까 발랐던 걸로 경계를 풀어주면서 아이라인 그려볼게요.
눈 뜨세요. 오.
어.
이거 더페이스샵 잇 익스트림 브러쉬 펜 아이라이너 일 호 블랙.
이거 진짜 좋아요. 아침에 쓱쓱 그리고 나가기. 화장 잘 안 하지만
얘가 점막을 채워본다고 하네요.
제 점막을 채워주겠습니다.
자, 이제 눈꼬리를 뜨세요. 눈.
배고파.
누구야? 아니야. 눈 떠. 그래, 나 봐. 응, 좋아. 아니, 나 보지 마.
너 속눈썹 진짜 길다. 하이리 닮아.
이렇게 사선 브러쉬로 아까 음영 줬던 요 섀도우 있죠? 얘로 이렇게 콕콕콕콕 묻혀서 아, 찹찹. 자,
어, 점점 인간이 되어가고 있네요.
그죠?
마늘과 쑥 없이도 이렇게 인간이 될 수 있...
뷰러.
이거 진짜 내가 할 거야. <laughs> 너무 무서워. <laughs> 눈 다 찝을 것 같아. One, two, three, go. 됐어요?
어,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어, 소질이 있어요.
아, 이것도 왼손으로 하네? 이거 오른손으로 해도 되죠?
어, 근데 난 왼손으로 해요.
왼손으로 하는 거. 어, 나도 왼손으로 해야겠다.
이거 에뛰드 닥터 마스카라 픽서. 얘는 필수죠. 얘를 딱 하잖아요? 절대로, 절대로 내려가지 않아요.
음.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돌려요. 아, 봐봐요. 돌려서 올려요.
어, 나도 해볼래.
그러면, 그런 다음에 빗어서 올려주세요. 그러면 딱! 완전 잘 묻어나고 고정도 더 잘 됩니다. 그냥 올리는 것보다.
음.
그리고 올릴 땐 지그재그 아시죠?
음, 그거 알아요.
자, 반대쪽 해보세요.
네.
무슨 강자가 됐네.
돌려서? 돌려서 이렇게요?
그쵸, 그쵸.
어허.
그럼 묻어나오죠?
어허. 이거 바로 뭐, 마스카라.
이거 위에 이제 마스카라 바르면 절대로 안 내려와요.
예.
저는 뷰러를 해도 마스카라가 막 처지더라고요.
예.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 막 고민하다가 얘를 샀는데 그다음부터는 절대 안 내려와. 너무 좋아. 이게 마를 동안 얘가 좀 말라야겠죠?
마를 동안 블러쉬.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보면 되게 웃긴데 맥 웜소울.
웜소울.
<laughs>
사람 이름 아니에요? 웜소울. 소울아! 소울아! 웜소울.
웜소울.
뭐 따뜻한 영혼?
오, 맞아요.
음, 웜소울.
음, 웜소울.
어, 사람 이름 같네.
이렇게, 이렇게 발라줄 거예요. 음, 음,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어떡하지?
예뻐요?
너 말고 색상이.
예, 그러니까 색상이.
어, 너무 이쁘다. 어떡하면 좋아. 이뻐, 이뻐. 이쁘지? 어, 이쁘지, 이쁘지?
음, 음.
어, 이뻐요. 어, 이뻐, 이뻐. 자, 이제 픽서가 다 말랐으면,
다 말랐는지는 어떻게 알아요?
말랐어요. 이 정도 되면. 이거 로켓 마스카라입니다. 메이블린의. 이렇게 솔이 요렇게 생겼어요.
엄청 두껍네.
이렇게.
돼지야, 돼지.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통통하죠? 이게 볼륨 마스카라입니다.
제가 할까요?
아니요, 제가 해드릴게요. 왜 그러세요?
예.
아, 그러면 한쪽!
욕심. 아니, 그럼 이쪽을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얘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그 다음에 지그재그로 빗어서 올려주세요.
키스미 마스카라는 없어요?
얘는 키스미밖에 안 쓰거든요. 근데 지금 before after가 엄청, 엄청 확실하게 다르죠? 얘도 속눈썹 되게 길어요.
난 진짜 키스미밖에 안 써.
나 눈 떠.
이, 이.
언더 할 거야. 자, 언더 발라주겠습니다. <laughs>
하세요. 눈 안 감겠습니다. 근데 키스미 마스카라가 진짜 좋은 게 가루도 안 떨어지고 지울 때 좀 빡치긴 하지만 되게, 아, 그리고 수영장 갈 때도 안 지워지고.
음, 얘는 속눈썹이 언더에는 없네요.
응, 언더에 없어요. 개미, 개미다리 같이 있어요.
자, 한, 한쪽 해보세요. 자, 그 다음. 도돈, 도돈, 샤인픽스아이즈. 서인영, 애교살
나 애교살 진짜 없는데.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웃으세요. 음, 눈웃음, 눈웃음.
어, 너무 이쁘다. 음, 너무 이쁘다. 어, 웃으세요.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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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이뻐요. 사람이 되어가고 있어.
남자애한테 화장시키는 것 같다.
사실이에요. <laughs> 자, 토니모리. 토니모리.
토니모리 반성하세요.
자, 칠 호. 블론딩 브라운.
이 유리 뚜껑이네.
플라스틱입니다.
쿠쿠다스 뚜껑. 바로 부러지네.
얘가 턱이 남턱, 남자 턱이네.
응.
여기를 살짝만 죽이고, 쉐딩은 과하면, 과하면 별로예요.
응. 고구마 같은.
티나. 둥글리듯이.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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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자, 이 정도. 오, 시크합니다.
오, 좀 없어진 것 같네.
자, 라떼브라운. 얘 발라줄게요. 먼저 얘 발라줄게요.
두 개 발라요?
얘. 네, 두 개 바를 거예요.
아, 또.
얘가 음빠.
음, 바.
거기에 요 샤이 오렌지를 발라줄게요. 음빠,
음, 바.
음빠.
음, 바.
이렇게 해서 우여곡절 많았던 서인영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어떤가요? 많이 다르죠? <laughs>
많이 다르죠? 아까 그 사람 어디 갔어요?
없어졌어, 없어졌어.
집 갔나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알겠죠?
알겠죠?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